안녕하세요. 와우, 대박. 감사합니다. 이렇게 소통을 하니 얼마나 행복해요. 오케이, 제 옆에 있는 사람하고 소통을 하겠습니다. 이제. 자, 박가이드님 안녕하세요.
질문하셨죠?
아까 이제 카톨릭의 해석하고 다른 또 방면으로 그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을 또 해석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신학적으로.
예.
그래서 마태는 제가 알기로 사자고 마가는 소예요. 그 다음에 예, 근데 많은 경우에 사자를 마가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그거를 지금 이제 우리가 공유하고 있는 그 해석으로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태가 왜 사자인지, 그럴 때 이제 앞으로 어떤 성경을 보는 관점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처음 성경을 읽은 사람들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예, 먼저 많은 여행객분들이 유럽을 오게 되면은 늘상 접하는 것이 이제 카톨릭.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있죠. 그 한 그룹이 여행을 왔을 경우 카톨릭 신자들은 가는 곳마다 성당이니까 여기도 좋고 저기도 좋은데, 우리나라에서 오신 분들이 중에 그 불교를 종교로 갖고 있는 분들은 가는 마다 성당이고, 또 종교가 없으신 분 이곳도 성당이고, 뭐 이렇게 해서 사실상 유럽은 카톨릭 문화죠. 그래서 오늘 제가 혹시 그 질문에 앞서서 이 네 개의 종교에 대해서 조금 순서적으로 언급하는 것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이실직고 할게요. 사실은 제가 그거 하기로 하고 지금 종교 구분을 해달라고 했는데 제가 다른 것도 질문을 한 거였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저는 미리 준비를 안 하면 못합니다. 그 안쌤은 막 짐벌 두고 바로 나갑니다.
그럼 제가 그거 하겠습니다. 지금 그러면 준비하던 거 해주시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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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밖에 모릅니다. 그 뒤에 건 어렵습니다.
오케이.
자, 먼저 유대인 순서대로 얘기를 하면은 유대교가 제일 먼저 생기죠. 예, 그래서 유대교, 카톨릭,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슬람, 뭐 개신교 이렇게 나눠지는데 특징은요, 전부 다 유일신 사상입니다. 다신 사상이 아니고, 그게 같은 점 유일신 사상이고, 그 다음에 또 같은 점은 다 뿌리, 원뿌리 조상을 한 사람으로 두고 있는데, 기원전 2000년 전 아브라함을 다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네.
아브라함에서 이제 이스라엘 나왔고, 그 이스라엘 속에서 어제 말했던지 유대교, 유다 지파를 유대교라고, 유다 지파가 믿는 종교, 그래서 이제 유대교가 된 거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카톨릭은 AD 한 6세기, 5, 6세기경에 이제 로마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카톨릭이요. 그 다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슬람은 서로마 제국이 이쪽 서유럽, 그 서로마 제국이 망하면서 북아프리카하고 서유럽에 로마가 없어지죠.
음,
그때 북아프리카 쉽지 않군요.
어.
이게 얘기한다는 게 막 지나다니니까.
아, 그럼요. 다 무시하면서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그 북아프리카 사우디아라비아 반도에서 로마가 무너지면서 힘의 공백 기간 때 바로 이슬람이 탄생하게 되고, 그 이슬람이 얼마나 급하게 빠른 속도로 팽창했냐면요.
<laughs>
여기 세비야까지 오는데 100년밖에 안 걸렸습니다.
음.
그게 이제 이슬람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개신교는 당연히 루터의 종교개혁을 통해서 생기게 되죠. 이렇게 순서적으로 유대교, 카톨릭, 이슬람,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카톨릭, 이슬람,
개신교.
개신교.
이렇게 말해주고요. 자, 그러면 재밌는 게 있습니다. 서로 모이는 날짜가 틀려요. 예를 들면 여기서 꼬르도바라는 도시가 있는데 150km 마드리드 쪽에.
그렇네요.
자, 우리가 잘 알듯이 카톨릭이나 이제 개신교를 같이 본다면은 일요일 날 모임을 갖습니다.
음, 주일날, 네.
예, 주일날. 그러면은 유대교는 어느 날 모일까요? 안쌤 아세요?
사바도, 토요일.
사바도에 뭐예요? 예, 제 6일째 날이라고 해서 사바도인데, 예, 오늘날로 말하면은,
네. 말소리 좋아하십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말씀하세요.
예, 오늘날로 <laughs> 말하면 토요일 날 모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슬람은 몇 요일 날 모일까요?
이슬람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에이, 알면서 모르는 척 하시는데 <laughs> 금요일 날 모입니다. 그래서 금, 토, 일. 예, 그래서 재밌는 일도 발생해요. 그 코르도바에서 한 성당을, 빈센토라는 성당을 빌려서 이슬람이 쓰고 이런 일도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게 좀 다르고요. 아니, 또 뭐가 다른 게 있나? 아, 유대교하고 크게 따라서 기독교의 큰 차이점은, 유대교는 지금도 예수의 오신 탄생, 메시아를 지금도 기다리고 있는 거죠.
메시아. 음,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유대 땅 베들레헴에 태어난 예수는 그냥 선지자 중에 하나고, 그 사람은 원래 우리가 기다리고 있던 메시아 구세주가 아니다.
네네. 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지금도 기다리고 있어요.
아. 잠깐만요. 그렇다면은 이슬람에서 예수님을 그냥 한 사람의 선지자로만 그 인식하고 있는 거랑 비슷하네요. 유태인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상은 유대인하고 이슬람은 서로 상당히 호호적이고 서로 상당히 가깝습니다.
아, 예.
어차피 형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예. 그래서 여기에 유대인이 먼저 와요, 이슬람보다.
음.
유대인은 AD 70년에 이미 여기에 오게 되죠. 그 다음에 한 600년 후에 이슬람이 넘어와요.
그렇죠. 그러니까 AD 70년에 디아스포라로 전 세계에 퍼졌을 때 이미 유대인이 정착했을 거라고 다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료가 없을 뿐이지.
그래서 그 유대인들이 먼저 왔을 때 이슬람인들이 누구랑 손을 잡냐면 유대인이랑 손을 잡아요.
네.
서로 공존하는 거죠.
네네.
예, 그 점에서 카톨릭하고 개신교의 차이점은 아니다.
음.
그 예수가 골고다의 상에 못 박힌 예수가 원래 메시아고 다시 오실 메시아라고 보는 거죠.
음. 네.
그게 이제 큰 차이점.
오케이. 그래서 카톨릭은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온 세상을 구원하는 구세주로서 받아들이는 거고, 네.
예.
유태인하고 이슬람은 아직 예수님은 그냥 그러니까 사람 예수님으로만 받아들이는 거다.
한 선지자.
예, 선지자다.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카톨릭하고 기독교, 개신교와의 차이점은 기독교는 오직 유니크 예수고요.
네네. 네.
카톨릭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성인들, 그 성인들을 같이 예수와 함께, 요 점에서 차이가 납니다.
네. 네. 예, 약간의 그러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사실은 이제 완전 또 다른 종교로 분류하고요. 또 어떤 면에서는 또 같은 기독교로 분류하고 시각의 차이에 따라서 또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네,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
아까 마태, 마가, 누가, 요한. 그러니까 이제 신학, 이게 개신교 측에서 볼 때는 마태 순서가 그렇게 되면 신약 성경에 사복음서라고 해서 마태, 마가, 카톨릭에서는 마르코라고 얘기하고요.
네. 네.
기독교에서는 마가라고 부릅니다.
마가.
그 다음에 루가, 그 다음에 존, 요한 이렇게 얘기하는데 왜 마태를 개신교에서는 사자를 형상하냐면 동물의 제왕, 땅의 제왕, 이 땅의 제왕을 표시를 이제 사자라 하죠.
네. 음. 네.
그래서 예수는 바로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
아, 왕의 신분으로 오셨다.
누구의 왕으로? 이 유대인의 왕으로.
아, 온 세상의 왕이라기보다는 유태인의 왕. 그러니까 메시아를 뜻하네요. 그쵸?
그렇죠.
네.
근데 유대인이 그 메시아를 죽인 거죠, 카톨릭 입장에서는.
네.
그 다음에 마가를 기독교에서는 소형상으로 표시합니다.
오케이. 네. 마르코, 마가. 네. 예.
그럼 왜 소형상으로 표시하냐면은 마가복음이 사복음서에서 가장 짧은 16장으로 되어 있고, 마가라는, 그러니까 마르코, 마가는 12 제자 중에 한 명이 아니고 베드로 제자의 친척인데요.
음. 네. 네.
베드로부터 예수의 일생에 대해서 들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마가가 서술했는데 입장은 딱 한 가지예요.
네.
그래서 이 네 명이 사람으로 따지면 보는 관점이 틀린데, 어떤 사람은 정면에서 보고, 어떤 사람은 옆면에서 보고, 어떤 사람은 뒷면에서 보고, 어떤 사람은 공중에서 보고.
음. 네네. 네.
그래서 마가의 관심은 예수님은 종으로 오셨다.
네.
우리를 섬기러.
아. 완전 정반대네요. 그러니까 마태하고.
왕과 종이죠.
네네.
그러니까 이제 왜 그러냐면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다른 게 관심 없고 얼마나 바쁘신지 몰라요. 마가복음 1장 자체가 길어요. 그래서 새벽 미명 예수님이 나가고 또 동네를 이전하면서 계속. 그 대신 마가복음은 시간 순차적으로 기록했고요.
네.
마태복음은 그중에 마태는 왕이잖아요.
네.
왕은 제일 중요한 게 누구의 씨냐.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이다.
음.
씨다.
왕족이냐.
그래서 마태복음 1장에는 족보가 있고 마가복음은 종이 무슨 족보.
이게 중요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족보가 없어요.
음. 네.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은 사람이라고 표시합니다. 날개에 달린 천사고, 많은 사람이 천사는 날개에 달렸다고 생각하는데, 죄송하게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실제는 천사는 날개가 없답니다.
네. 네.
사람의 모습이랍니다.
천사 성경을 자세히 보면 예, 천사는 날개가 없죠. 왜냐하면 천사를 표현할 때 사람으로 표현했다가 나중에 또 천사로 표현을 해요. 성경에 자세히 보면 아브라함 때도 그렇고요. 그래서 예, 천사는 원래 날개가 없는데 사람하고 구별하기 위해서 이제 하늘의 존재라는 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제 천사에게 이제 날개를 붙여줬다라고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될 수 있죠.
예, 그래서 누가복음도 마찬가지로 정상적인 사람이다. 우리와 같지 않는.
네.
그렇기 때문에 누가복음에도 족보가 있습니다.
아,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요한복음은 예수님은 누구냐?
네.
무슨 소리야? 예수님이 사람이라니. 하나님이지. 요한복음은 하나님은 시작이 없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 자체가 in the beginning, 태초에, 처음에를 시작합니다.
네.
꼭 구약성경 창세기에 in the beginning.
어우, 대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요한의 입장은 하나님의 모습으로 예수님을 봐요.
네. 음. 아.
이렇게 다시 정리하면은 마태는 유대인 후 왕으로 오신 예수, 마가는 우리를 섬기러 온 종이신 예수, 그러니까 소 모양.
네. 네. 소모양.
아까 마태는 사자 모양.
음.
누가는 우리와 똑같은 인성을 가지고 배고프시도 하시고 눈물도 흘리신 사람이신 예수.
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의 모양의 형상인데 거기다 천사의 날개를 붙인 이유는 하늘에서 오신, 위에서부터 오신 분이라는 표시죠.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카톨릭이랑 개신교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독수리 표시로 요한을 표시했는데요.
네.
독수리는 하늘의 상징이거든요.
네네네.
하늘의 제왕, 그래서 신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네.
그래서 요한복음은 독수리가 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하늘의 왕, 자, 마태는 땅의 왕.
이 네 개,
그래서 사자. 자, 요한복음은 하늘의 왕, 하나님, 독수리. 뭐 아주 좋죠. 그 다음에 마가는 종으로 오셨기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소로 표현하고, 누가는 온전하신 사람이다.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이제 한마디만 더 붙일게요. 박가이드님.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면 사람을 대신해서 죽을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은 꼭 필히 사람이셔야 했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이나 이런 성경을 쓸 때 이제 예수님을 네 방면으로 이렇게 정말 균형 잡히게 네 방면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어요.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정리가 되셨나요? 네, 누카는 온전한 사람입니다. 사람과 똑같은 인성을 가진 사람. 네. 그래서 온전한 사람이라 할 때 예수님이 인간을 대신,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죽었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인류를 대신하려면 동물이 대신할 수가 없거든요. 인류 중에 대신해야 되거든요. 그래야 그게 이제 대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꼭 하나님이 꼭 사람이 되어야 하는 그런 목적이 또 거기에 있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신 거룩하신 면, 하나님이신 면이 중요하고 또 사람인 면이 중요하다. 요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Adiós, hasta luego.